아, 캘리포니아 들어오니까 palm tree 쫙 깔려있네.
그래, 그래. 야, 이게 콜로라도 river가 여기까지 들어오는구나.
캘리포니아의 상징 palm tree.
아, 들어오자마자 그냥 palm tree네. 하긴 뭐 여기 법적으로 심었어야 됐으니까. 우리는 어휴, 저 차. 저 컸다? 자, 내가 알기로 카우보이는 남북전쟁 하다가 전쟁이 끝났어. 그러니까 애들 돌아가야 되는데 뭐 돌아갈 집도 없고 아니면 뭐 여타 그런 애들이 그냥 거기에서 남아가지고 할 게 없잖아. 그러니까 가축 같은 거를 치기 시작했다고. 가축 같은 거 기르기 시작했다고. 그래서 그러면서 점차 발전된 게 카우보이고 이제 지들끼리 저거 하기 위해서 뭐 그 이거 뭐지, 그 말 타는 거, 소 타는 거 그걸 뭐라더라? 그 마카오 아니 저 무슨 로데오 같은 거 게임하고 만들어내고 그렇게 나는 알고 있는데.
로데오. 자, 카우보이가 뭐냐면은
어,
그 농장주들 있잖아.
어, 어, 어.
동물 농장주들이 그러면은 그 시온이라고 와이오밍에서 텍사스로 이 그 소를 한 1,000마리를 옮겨야 돼.
그렇지, 옮기죠. 예.
그러면 주인들이 안 간단 말이야.
안 가지.
그러면은
왜 걔네들 보내지.
그러니까 이제 걔들을 보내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 대장 하나 딱 잡아가지고 이제 총 잘 쏜 놈들이겠지.
음, 음, 예,
그래 해가지고 사람들 모은단 말이야.
예, 예,
그러면은 아까 네가 얘기했듯이 전쟁 갔던 놈들이 할 일이 없으니까 근데 가서 짭을 잡는 거야.
예. 그렇지.
그래.
어,
그거랑 니는 아까 뭐냐면 그 사람들 모여가지고 했다 하잖아. 그래서 카우보이 됐다.
어,
그게 아니라니까. 걔들 할 일 없으니까 그런 데 들어가가지고 카우보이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은 하면은 뭐 1주, 2주가 아니고 뭐 한 달, 두 달, 몇 달씩 옮긴단 말이야.
그럼요, 그럼요.
어. 그래서 그런 총잡이들이 필요한 거지. 왜 그러냐면 그때 그 뭐 이게 소를 옮기면은 인디언들도 올 거고 그 소도도 올 거 아니야.
그래.
이제 그러던 그런 놈들 싸워야 되니까.
그럼 탈취하고 옛날에는 그랬으니까 또 그렇지.
이제 그래서 어 그래서 그런 총잡이들이 필요한 거야.
진짜 그래, 그거야서
그래. 그래서 카우보이 된 거야.
어 맞네. 뭐
근데 니는 전쟁하다가 할 일 없어서 저끼리 모여가지고 끝나가지고 그 사람들이 할 일 없어가지고 모여가지고 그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 전쟁하다가 끝나가지고
몰라, 그것도 있겠지.
same thing.
No.
그러면 걔들은 소를 어디서 가져와?
그러니까 그거는 나는 어떻게 가져오는지 모르지. 아무튼
그러니까 그게 틀린 거야. 그러니까 목장주들이 소를 옮겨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구행기 주로 이제 그 전쟁 갔던 놈들이 집에 가봐야 별로 없으니까 그런데 많이 많이 그걸 한 거지.
알았어. 할 수 없어서. 그래. 그래, 그래.
짭을 구한 거지.
그래. 그러니까 아, 알았어, 알았어.
그게 해야 되지. 그렇게 말해야 정확한 거지.
그렇게 말해서 내가 나는 앞을 얘기한 거고 형님은 중간 얘기한 거고 그러니까 얘기는 같은 얘기야.
No no no.
아니야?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얘기한 거야.
아, 그럼 끝까지 싸우겠다 이 얘기야?
그래.
그래?
농장주들이 그러면 내가 그 물어보자. 그럼 그 카우보이들이 아까 그 군인들이 그 소를 어디서 구해?
어. 소를 어디서 구한 게 그건 나는 모르지 어디서 구했는지.
그러니까 그 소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그 어디서 뭐 아니지.
소를 훔쳐올 거야? 아니잖아. 거리에 널려 있는 그 버펄로 그때 많이 없어.
없어. 그러니까 거기서 일하고서 이제 예를 들어서 임금을 소 한 마리 두 마리 받았을 수도 있지.
그러면
그럼 지가 키우고 이러다가
한 마리 두 마리 해봐야 그건 소용없어. 뭐 한 마리 두 마리 키우는 거는 자기 집에서 키우는 거지.
어 그래
카우보이들은 그 소를 움직이는 애들이야. 그 목동들이 여기서 저기서 그런 애들이야.
그래 그렇지. 그거는 맞아. 걔네 짭이 소를 움직이기 위해서
그러면 그러니까 그럼 걔들이 돈이 없는 애들이 그 소들을 그 몇천 마리, 몇백 마리 있는 소들을 어디서 구하냐?
내가 얘기했잖아. 구하는 건 난 모른다고. 내가 그때 안 가봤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oh my God. 오케이.
안 가보도 어떻게 잘 알아.
오케이, 미안하다. 내가 졌다.
아니 no no no, 저 지구 이기구가 아니라 형님 얘기도 맞고 내 얘기도 맞는 거야.
네 말은 틀렸어.
내 말이 틀렸어?
어.
어마 요만큼도 안 맞아?
그러면 걔들이
아, 요만큼은 맞잖아.
뭐 그 카우보이들이 그 군인들이 많이 왔다는 건 아는데 걔들이
그래 그거 맞잖아.
이제 뭉쳤다는 거는 그 군인이 뭐
어. 뭉쳤다는 게 아니라 그런 일을 많이 했다고.
그래 그렇게 이야기해야지.
걔네들이 안 가고. 어.
걔들이 그거를 만들었다 그랬잖아, 니가.
내가 만들었다고?
어, 어, 아니, 어.
이거 그래 이따 보고 만들었다고. 오케이 만들었어. 어.
그러니까 내가 물어보면 그럼 걔들이 그럼 그 소들을 어디서 구했냐 이 말이지, 이 말이지.
응.
그 많은 소들을.
아 길거리에서 구했겠지.
Oh my God. 지금
오케이 그래 구한 거는 그거 지금 봐서 내가
길을 어디서 그런 소를 구하냐? 그건 common sense지. 뭐
어 anyway 내가 갑자기 다른 생각이 하나가 났어. 그거는 이제 우리 너무 스튜핏한 짓이고 옛날에 한강에서 그 경복궁을 만들 때 그 정선 강원도 정선이나 이런 쪽에 있는 거기에 그 소나무가 많이 필요했어요.
어,
아 기억이 나려나 모르겠다. 그런데 정선의 그 아우라지라고 있어. 아우라지. 아우라지에서 어, 뭐 태백이나 뭐 이런 데서 그 소나무를 베가지고 물로 딱 띄우면은 그게 아우라지라는 한강 그 아우라지라는 곳에 딱 모여 뗏목이. 그리고 거기서 뗏목을 다 엮어가지고 또 가야 되잖아. 경복 저기 한강까지 가야 되잖아, 그죠?
그럼 그걸 엮어서 이제 그 가는데 그 가는 게 한 한 달 정도 걸렸대.
어, 그러길래 걸리겠지.
어? 어, 그 100km 물길로 이렇게 그 똇목 가야 되는데 그게 이제 돈을 굉장히 많이 받았나 봐.
어.
아, 그 사람들이 뭐라 저 카우보이 얘기 나와서 하는 건데 뗏목꾼을 뭐라고 그랬는데 그 뗏목꾼을 뭐라고 이름이 있는데
그 일단 치고.
걔네들이 돈을 엄청 벌었대요.
어,
그 한번 걔네들이란다 그 양반들이.
어,
그럼 이제 그 돈을 가지고 다시 또 이제 돌아와야 되잖아요. 돌아와서 이제 오면 이제 걸어서 어려우고 걸어서 오고 그러면 그 아우라지나 또 이게 돈 있는 줄 알잖아. 그러니까 이제 올라오면서 이제 뭐 노름도 했을 것이고 또 그다음에 또 뭐 이제 그 뭐 기생방에도 들어갔을 것이고 이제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러면 그 곳곳에 이제 도적들이 있었다라는 거지.
응,
그 도적들 만나서 돈을 다 털리기도 하고 뭐 이랬다는 전설이 있어.
응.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이제 우리는 이제 한국은 이제 총이 없고 그랬으니까 이제 사연이 좀 작을 수 있지만은 여기 얘네들은 카우보이 애들은 또 장장 오면 가면 애들은 진짜 그 한국의 뗏목꾼들은 자연재해 거기 한강 타고 내려오면서 그 급류하는 급류가 많거든. 그러면 또 부서지고 나면 또 뭐 영월이나 이런 데 모여가지고 다시 또 재정비하고 이제 막 그랬단 말이지.
근데 what is your point?
내 포인트는 카우보이하고 카우보이 걔네들하고 같다라는 거지.
네가 지금 뭘 말하고 싶은데 지금? 어.
그 걔네들한다 그 뗏목 하면서 같은데 그런 카우보이 애들도 이제 오면서 이제 돈을 받았을 거 아니야.
그렇지. 어, 당연하겠지. 어, 어, 어. 응.
내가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 뗏목 걔네도 돈을 굉장히 많이 받았대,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카우보이도 좀 돈을 좀 많이 많이 받았을 거 아니야.
많이 봤지. 어.
그래서 소 샀다고.
In 1 mile, take exit 200A on the right to I-10 West, then keep right.
나 지금 생각난다. 맞아, 그렇게 해서 소 샀겠네, 걔네들. 돈 많이 받았다며. 형님도 인정했잖아.
와, 나 지금
형님도 인정했잖아.
돌아가 돌아가.
왜? 형님도 인정했잖아. 돈 많이 받았다며. 얘네들.
오케이, 그래. 내가 졌다.
아니, 아니, 나 그 얘기 하려고 한 건 아니야, 사실은.
아니, 네가 지금 그렇게 이야기해가지고 그래서 이야기하니까 나 할 말이 없는 거야.
어. 맞지? 왜?
그럼 네가 맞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렇게 하니까 그럼 오케이,
아니, 다 소로 갔는데 그러면 할 말이 없지.
오케이, 오케이, 그래,
말 대꾸 간 게 아니라 말은 타고 갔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you're right, I'm wrong.
어, 할 말이 없지.
축하한다.
Thank you very much. 아이고, 정선, 정선.
자, 이제 Interstate 10번으로 들어갑니다. We are going home.
어,
로스앤젤레스.
기차가 끊임없이 가고 바로 위에 구름이 쫙 같이 따라가고 녹음이 우거진 산이 있고, 아유, 캘리포니아도 멋지네. Southern 캘리포니아는 별로 <laughs> 멋있는 게 없어요. Northern 캘리포니아 가야 거기 가면 또 유명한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 말고 유명한 그 산림 나무 크게 우거진 거.
레드우드.
No no no, redwood 말고요. 형수님이 가서 좋아했던 곳.
아, 요세미티.
요세미티 가면은 죽이 거기 뭐 나무 끝내주죠. 또 한 아름들이.
그거는 요세미티보다 레드우드가 더.
어, 어, redwood가 더요?
어.
오케이.
<laughs> 아우.
아, 여기 지금.